하룻밤 낚시를 어, 진행을 해봤는데 어, 역시나 또 입질을 보지 못했습니다. 어, 간밤에 계속 어, 비가 오고 어, 다른 날과 달리 또 날씨도 약간 선선하고 해서 또 장어가 입질이 한두 번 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역시나 또 입질을 못 봤습니다. 아, 정말 힘드네요, 낚시가. 아, 결과에 꼭 연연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장어 낚시라는 그 타이틀에 걸맞게 간혹 또 장어가 이렇게 좀 비춰져야 되는데 장어가 너무 안 나오고 있습니다. 힘드네요, 사실은. 예. 어, 예상은 지금 이 자리에서 한 하룻밤 더 낚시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이상하게 또 전날하고 다르게 기대치가 완전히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만 낚시를 여기서 정리하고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지렁이 지금 제가 말지렁이가 없어갖고 아, 주변에 산지렁이 채집을 했는데 산지렁이 씨알이 조금 자라요. 자라가지고 어, 이렇게 여러 마리 깨기 누벽 깨기에서 이렇게 지금 여러 마리 끼워서 이렇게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다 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앉았던 자리, 또 먼저 다녀가신 분들이 어, 조금씩 흔적을 남기고 간 어, 작은 그 담배꽁초하고 쓰레기 다 치우고 가겠습니다. 저 종량제 봉투에 이렇게 담아서 마무리 다 하고 어, 또 즐겁게 재미나게 하룻밤 낚시 잘 하고 갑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자리 마무리 정리 잘 하고 이쯤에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